네, 오늘은 슈프림 워크인 하러 지금 슈프림 도산공원 매장 가고 있는데요. 요게 거의 다 왔는데 앞에 오니까 또 좀 차가 막히네요. 아, 그래도 생각보다 기다릴만 하네요.
又要马儿会跑又会吃，不是又要马儿好，又要马儿会吃。
근데 빵이 안 남아서.
Decide to vacate the war gets sweet just like a Ribena. Yo, listen, you hear that? Killers in the jungle. Killers in the jungle. Killers in the jungle. Yo, listen, you hear that? Killers in the jungle. Killers in the jungle.
야, 새우가 통통하고 맛있어 보인다. 손 뭐 하는 거야? <laughs> 기다리고 있는 거야? 플러스가 없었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먹어. 느끼한 거 달래주려고 뜨거운 커피. 그래도 저녁에 가니까 30분밖에 안 걸리네. 드디어 제가 슈프림을 get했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 자, 드디어 get했습니다, 여러분. 슈프림하고 스투시 오늘 둘 다 워크인으로 제가 대기를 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사실 일요일은 이 워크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약간 좀 늦은 오후 시간에 방문하셔도 충분히 원하시는 아이템을 득템할 수 있다는 거 그거 꼭 참고해주세요. 자, 대망의 슈프림! 뭘 샀는지 한번 볼까요? 자, 백팩 제품. 이번 23 FW 백팩 제품이죠? 그리고 프린팅 티셔츠도 운 좋게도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요 두 개 아이템을 구매를 해봤어요. 하나는 와이프 거, 하나는 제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23 FW 버전으로 나온 데님 제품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컬러감이 되게 화이트하면서도 옐로우한 그런 색감이 되게 오묘하니 잘 어울려져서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랑 같이 매칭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슈프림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들어오면서 가격대가 아무래도 미국에서 구매하는 것보단 좀 비싼데요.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고담 티셔츠는 74,000원, 그리고 제가 구매한 스켈레톤 티셔츠는 84,000원까지 하네요. 이게 프린팅 티셔츠도 그 디자인마다 가격이 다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리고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25만 8,000원, 그리고 23FW 백팩 같은 경우에도 25만 8,000원으로 총 오늘 슈프림에서 67만 4,000원어치 구매를 해봤어요. 마요도 같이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자, 스켈레톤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한번 뜯어볼까요? 사실 슈프림 이거 티셔츠 퀄리티나 이런 되게 패키징은 정말 그 가격이 값어치가 없는데 사실 브랜드 빨이라서. 자, 스켈레톤 프린팅이 들어간 슈프림 티셔츠. 이번 23FW 같은 경우에 이런 프린팅 티셔츠들이 되게 귀여운 게 잘 나와가지고 저는 이런 컬러를 되게 좋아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 구매했는데 보통 이제 한국 사이즈 105 사이즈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른 제품 한번 가볼게요. 야, 마요야? 형아. 무서운 건데. 자, 여기다 놔두고. 자, 다음 이번에는 고담 티셔츠인데 요거는 사실 화이트 컬러를 되게 구매하고 싶었는데 컬러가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레이 색깔도 진열대에는 있었었는데 이 컬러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마요 잠깐만요. <laughs> 형아, 이거 오늘 산 거예요. <laughs> 자, 요거는 프린팅이 이제 그 고담 티셔츠라고 요런 이제 뉴욕의 약간 그런 프린팅을 좀 보여주고 있고, 사이즈는 와이프 거라서 미디움 구매해봤고, 보통 와이프는 저보다 한 사이즈 정도 낮춰가지고 입는 걸 좋아해서 여자분들이라면 약간 루즈하고 박시하게 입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뒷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지로 앞에만 프린팅이 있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기존 원단 그 슈프림 그냥 프린팅 티셔츠 원단이랑 동일하시기 때문에 많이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다음 대망의 이 데님 제품인데요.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쉽게 쉽게 구매할 수는 없는 금액대라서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 사실 입어보고 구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피팅룸이 이용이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자, 이거는 제가 34인치를 구매를 해봤는데 사실은 입어봐야지 약간 핏을 좀 알 수 있기도 한데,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이미 한번 착샷을 보고 구매를 한 거라서 사실 그렇게 뭐 입어보고 구매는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34 입으면은 보통 이제 사이즈가 좀 크면은 그냥 줄여서 입으면 되기 때문에 요즘은 바지를 그렇게 핏하게 안 입잖아요. 요런 이제 스티치 디테일도 이 크림 컬러, 이게 워시 약간 레몬 컬러 같기도 하고 요런 크림 컬러랑 블랙 스티치가 되게 잘 어울려지는 색깔 조합이 되게 좋은 데님이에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슈프림 별 자수 로고가 되어 있고, 네. 핏은 와이드한 핏으로 뭐 요즘 유행하는 딱 그런 핏이 아닌가 싶거든요. 사실 두께감은 근데 아직까지는 좀 두꺼워서 가을이나 겨울 정도에 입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슈프림 탭 있고, 그리고 단추 같은 경우에는 형태가 아니라서 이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게 약간 좀 제품을 뭐 구매하고 말고에 약간 되게 큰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근데 이게 되게 편해요. 남자분들은 그냥 화장실 가기도 되게 편하고 이게 생각보다. 그럼 다음 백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대망의 슈프림 백팩. 요것도 사실은 되게 구매를 하고 싶었어가지고 딱 매장에 갔는데 사실 이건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있더라고요. 화이트 색깔하고 레드 컬러 있었었는데 아무래도 슈프림의 대표적인 컬러는 레드가 아닌가 생각해서 저는 레드 컬러를 구입해봤어요. 요것도 사실 백팩치고는 그렇게 가격이 크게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라서 뭐 구매해도 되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앞쪽에는 요즘 유행하는 이런 스트링 패턴으로 해서 트렌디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슈프림 2번 23FW 로고가 있고, 요거는 이렇게 뗐다가 안에 이렇게 이너 포켓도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되게 실용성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사실 사이즈는 그렇게 엄청 큰 사이즈가 아니라서 저같이 약간 180이 넘는 남성분들한테는 약간 좀 작아 보일 수도 있을 텐데, 약간 좀 줄을 좀 길게 해서 코디한다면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사실 착용을 해보고 산 거라서 저는 크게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에어 쿠션이 되게 단단하게 잘 돼 있어서 무거운 짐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버클도 있고, 네, 안쪽을 한번 봐볼게요. 이런 슈프림 격자 이런 원단 디테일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화이트가 확실히 이런 격자 무늬가 많이 드러나는데 전반적으로 화이트에 비해서는 레드는 약간 이렇게 묻히는 듯한 느낌이어서 저는 이것도 되게 느낌 괜찮더라고요. 안에도 노트북 수납할 수 있는 포켓 정도 있는 것 같고 그냥 여행 갈 때 그냥 가볍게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레드 컬러 그 보스턴백이 있어가지고 그거랑 약간 뭐 소장까지는 아닌데 그냥 같이 이제 세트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레드 컬러를 구입을 해봤어요. 네. 이것도 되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 스투시 제품 한번 리뷰해볼게요. 스투시도 워크인으로 일요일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서 일요일날 방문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사실 스투시는 한국에 공홈도 있기는 한데 온라인에서는 너무 빨리 솔드 아웃이 되기 때문에 저는 조금 시간이 걸려서 기다리더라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번에 스투시에서 그냥 기본 반팔 티셔츠 하나랑 그리고 스투시 베이직 로고 후드 집업 요거 두 개 구매해봤어요. 와이프 거랑 제 거랑 구매를 했는데 이런 박시한 핏이나 이 탄탄한 그 원단 느낌이 너무 좋아서 입었을 때 후드 같은 경우에 정말 축 처지면은 정말 약간 되게 볼품없고 안 꾸민 것 같은데 일단 각이 되게 잘 살아있어서 그냥 후드 집업만 가볍게 입고 나가도 뭐 꾸안꾸 느낌으로 이제 코디하실 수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전부 다 새 제품 전부 다 솔드 아웃인데 매장에서는 재고가 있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투시는 105 사이즈 정도 있는데 라지를 구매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미디움 같은 경우에는 100 사이즈 정도인데 이거 와이프가 보통 이제 저보다 한 치수 낮게 입어서 여자분들은 요거 구매하시면 그냥 박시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번에 뭐 스투시에서 스티커를 줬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슈프림에서는 그 박스 로고 스티커를 안 줬더라고요. 다행히 뭐 그거는 기존에 뭐 다른 매장에서 받아왔던 게 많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스투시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발매가가 일본 발매가보다 좀 싸가지고 구매하면 되게 좋은데 사실 이게 워낙 제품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일본에서 구매를 많이 하시잖아요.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68,000원이라서 되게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고, 로고 집업 후드 같은 경우에는 196,000원으로 거의 한 20만원대 가격 정도 하는데 이렇게 구매를 하니까 3개 구매했는데 한 46만원이 나왔네요. 네.
네, 스투시 로고 티셔츠 리뷰해볼게요. 원단은 원래 스투시 기본 원단이라서 딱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아요. 스투시 로고 앞에 작은 small 로고랑 뒤쪽에 스투시 big 로고. 이게 그냥 제일 기본인데 저는 블랙하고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디자인 제품이 있어서 그냥 기본 스타일 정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네이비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지금 다른 printing 티셔츠는 거의 재고가 없어서 이거라도 그냥 <laughs> 하나 건져오자 기다린 게 좀 아까워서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후드 집업 제품. 후드 집업 제품은 사실 기모 제품이라서 아직까지 입을 날씨는 아닌데 그래도 요즘 가을 날씨가 벌써 거의 다 찾아왔잖아요. 밤엔 되게 선선하거든요. 조만간 날씨가 쌀쌀해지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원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되게 짱짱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고밀도 코튼이고 후드도 이렇게 각이 잘 잡혀 있어서 이거 진짜 입었을 때 너무 이뻐요. 그리고 앞쪽에 small 로고 자수로 되어 있고 지퍼 같은 경우에 그냥 기본인데 이제 안에가 후리스 기모 원단이라서 요게 약간 흰색 같은 거 옷 입으면은 묻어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크게 그렇게 신경 안 써서 그냥 돌돌이 돌리면서 입으면 되죠. 뒤쪽은 로고가 있는 줄 알았는데 뒤쪽은 로고가 없어요. 요거는 그냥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되게 기본적인 그냥 디자인의 basic한 그냥 후드 집업이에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ll always be my day one.